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흥미로운 오버워치 업데이트 떡밥을 들고 오게 되었는데요. 바로 무기 스킨의 추가 가능성에 대한 정보입니다. 현재는 무기 스킨이라고는 경쟁전 포인트 3000을 써서 살 수 있는 황금 무기밖에 없는데, 이번에 공개되는 신규 영웅 둠피스트의 공개 영상에서 나왔던 기존 영웅들, 그러니까 솔저나 솜브라 같은 영웅들이 기존에는 원래 없었던 새로운 색상의 무기들을 갖고 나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솔저의 총이 이제 기본 솔저의 총과는 많이 다른데요. 이 총 스킨은 1주년 기념제에 나왔던 사이보그 솔저의 무기 스킨이라고 하네요. 많은 사람들의 의견으로는 무기 스킨 중에서 황금 스킨만 있는 것이 원래부터 이제 마음에 잘 안 들었는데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아마 무기 스킨이 나오게 된다면 이번 여름 이벤트와 연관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스크린샷에 이제 솜브라 무기를 잘 보시면은 총기의 오른쪽 부분에 하나의 마크가 찍혀져 있는데, 작년 리우 올림픽 때 진행되었던 2016년 하계 스포츠 대회 이벤트 당시에 나왔던 그 캐릭터 스킨들, 그러니까 자리아나 트레이서 같은 이 캐릭터 스킨들의 이제 마크와 똑같이 이제 찍혀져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이제 무기 스킨에 대한 떡밥이 있었긴 했지만 한 레딧 유저의 조작으로 가짜라는 것이 판명이 됐지만, 이번에는 블리자드가 직접 업로드한 공식 영상에서 나온 떡밥이니만큼 기대해도 좋을 듯 합니다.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